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산운용사 이대표입니다. 자, 오늘 한화솔루션을 같이 보실 겁니다. 오늘 우리 여러분들 정말 큰 폭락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한화솔루션도 엄청난 폭락이 나오는 지금의 이때 여러분들 오히려 매수 기회라고 생각하신다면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실제 엄청난 실적의 도끼, 적자가 지속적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권가에서도 발을 빼기 시작했거든요. 자, 그런데 아직도 남을 다섯 가지의 엄청난 호재가 있다라고 하면 오히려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저점에서 무작정 쓸어 담아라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은 맞습니다. 과대 낙폭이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보신다면요, 이 내용에 대해서 아, 맞네 라고 하면서 바닥을 탁 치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꼭 지키는 여러분들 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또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요. 저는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다? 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책임감을 다해서 여러분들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은 딱 한 가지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일 초면 되니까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된다면 결국엔 가장 중요한 계좌 회복할 수 있는 종목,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를 여러분들께 딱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까지 가져가신다면 오늘 영상, 아, 보길 잘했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시면서 여러분들 끝까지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려볼 건데, 자, 실적 발표와 동시에 엄청난 매도세가 터져 나왔습니다. 실제 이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이틀 만에 이십 퍼센트 폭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개미 투자자들의 불안과 분노까지 치밀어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우리 칠월 삼십일이죠. 이 분기 실적 발표를 딱 깠습니다. 그런데 시장에선 기대했던 목표치 약 천삼백구십이억 원을 이십오 퍼센트나 밑도는 어닝 쇼크를 기록했습니다. 자, 우리 실제 한화솔루션에 어때요? 연결 재무제표 잠정 실적을 밝혔을 때 보세요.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라고 하는 소식이 나왔지만 결국엔 맞아요. 이 포인트는요, 우리가 예상했던 기대치보단 낮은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외국인들과 기관들은 매도를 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특히 아이알에서 이미 외국인들과 기관들은 우리 여러분들보다 더 빠른 실적에 대해서 메커진, 메커니즘을 확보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빨리 매도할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삼 분기엔요 신재생에너지 부분에서 오히려 천육백억 원의 영업손실도 발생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전망이 아이알에서 발표가 되자마자 실제 엄청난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실제 이 믿었던 실적이 이렇게 하향 쇼크가 되니까 증권가에서는요 바로 발을 빼요. 한때 태양광 대장주로 각광받았던 우리 종목이요, 도끼에 발등 찍혔다라고 하는 이 반응이 나오면서 증권가들이 즉각적으로 전망을 수정하는데요. 와, 이건 정말 이렇게 빨리 수정한다고? 라고 할 정도로 뭐 세 시간 만에 여섯 개 리포트가 나오면서 결국엔 열 곳 중 여덟 곳의 증권사가 이틀 만에 목표 주가를 대폭 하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거기까지 이해가 돼요. 그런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엄청난 수혜주로 기대를 했다는데 이 기대감이 엄청난 배신감으로 작용했고 매도세로 작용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에다가 하나 더 터뜨려졌죠. 바로 이재명 정부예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정말 크게 좀 말씀을 좀 드렸던 게 뭐냐면, 우리 여러분들 지금 우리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은 과연 이 국민청원의 서명은 하셨습니까? 여러분들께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요, 오천 피를 기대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저도 그리고 외국인들도 기관들도 기대를 했습니다. 오늘요, 이런 엄청난 매도세가 나온 이유가요, 기관의 폭풍적인 매도예요. 우리나라 기관 애들이요. 자, 거래세율을요 올렸어요. 아, 이것까지는 오케이야. 근데 대주주 기준을요 십억으로 쪼였어요. 말이나 됩니까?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나라 이 증권사들이 가지고 있는 거의 모든 어떤 기준도 걸렸을 수 있겠고요. 그리고 우리 개미 투자자들에도 슈퍼개미 거의 한 이만 명이 여기에 걸린다네요. 여러분들, 이게 말이나 됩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언제 우리 여러분들께 부동산 시장 꽉 잡겠다, 그러니까 이제 주식으로 가라 라고 언제 말씀을 드렸어요? 맞아요. 이재명 정부가 태어나자마자 어떻게 됐어요? 유월 달에 맞아요. 육억 원으로 부동산을 꽉 조였습니다. 아니, 육억 원으로 부동산 딱 줄이고 나서 주식으로 갈아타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투자 심리가 이십오 년 만에 최초로 주식시장으로 옮겨붙는 이 시점에 어떤 일이 있었다? 아니, 이상한 세제 개편안 딱 나오니까 결국엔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야, 이거 뭐야? 라고 하면서 매도세가 나왔다는 거예요.
결국엔 여러분들 지금 우리 여러분들이 한화솔루션을 바라보실 때 너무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하락했습니다. 매도 나왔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이제 어떻게 올라갈 거냐. 이제 객관적으로 판단하셔야 돼요. 어디서 올라갈 거냐. 자, 그리고 어떤 호재로 올라갈 거냐. 이걸 알아야지만 결국엔 여러분들이 주가에서 살아남을 수 있고 주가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알 수 있어야 될 게 바로 공매도의 평단이에요. 자, 우리 한화솔루션은요, 공매도 과열 금지 종목입니다. 왜냐면요, 우리 공매도가 뭐 하루 이틀 나온 게 아니지만 딱 하루 만에 천억 원이 터졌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실제 우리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연장이 지속적으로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를 지금 칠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 엄청난 폭락이 나왔던 일천억의 공매도가 나왔던 이 자리 삼만 삼천구백 원입니다. 삼만 삼천구백 원짜리가 너무 중요해지는데 여러분들 그냥 삼만 사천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삼만 사천 원이 어떤 평단가다? 엄청난 공매도를 했던 사람들의 평단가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이 삼만 삼천 원을 쭉 선을 그어보면요, 엄청난 저항과 지지가 나왔던 흔적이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의미 있는 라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정확하게 또 삼만 사천 원이요, 이렇게 고점을 정확하게 맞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단순 그냥 평단가가 아니라 큰 손의 평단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 큰 손이 바라보고 있는 공매도의 평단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삼만 사천 원을 돌파하는 엄청난 양봉이 나올 때는 숏 커버링으로 우리 엄청난 매도를 했던 사람들이 서둘러서 매수 버튼을 누르면서 숏 커버링이 나올 수 있고, 이 숏 커버링이 나올 때는 엄청난 호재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 자리에서도 우리 한화솔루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 보세요. 제 주식의 재발견 삼만 이천이백 분이 어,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 한화솔루션 언제 말씀을 드렸어요? 보세요. 일 개월 전에. 여러분들 현금 없는 기업 확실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승하는 이유 여러분들 천 명에게 말씀을 좀 드렸고요. 사 개월 전에는요, 여러분들 주가의 방향 상향으로 전환됩니다. 이때 제일 중요한 건 바로 공매도 전면 재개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바로 이럴 때 여러분들 일 개월 전에 이럴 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올라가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무려 사 개월 전에 여러분들 이때입니다. 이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자, 지금 제가 영상을 켰다는 건 결국엔 한화오션의 뭐예요? 공매도 평단과 앞으로의 상승 재료를 모르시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두려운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아 지금의 주가를 쓸어 담을 수 있는 저, 유일한 저점의 기회로 잡을 수 있다라고 하는 재료를 알고 투자하신 분들은 오히려 너무 즐거운 시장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은 이 후자의 여러분들 될 수 있도록 이 재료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앞으로 중요한 딱 다섯 가지. 이 다섯 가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 다섯 가지 중에 첫 번째는요. 결국엔 전문가들의 시작은 여러분들 지금 단기 하락은 어쩔 수 없어요. 그죠? 그런데 중장기의 경쟁력과 성장력은 여전히 완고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디에스투자증권에서 직접 발표를 했습니다. 태양광 수요의 방향성은 여전히 상승세다. 왜? 미국이 있는 한 태양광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섯 가지 중에 첫 번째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아이알에이 보조금이에요. 이 아이알에이 보조금은요, 실제 줄어들었어요. 그러면서 셀 공급이 지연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요, 맞아요. 단기적인 이슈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품질 이슈가 끝나게 되면요, 구월부터 풀 가동 예정입니다. 한화솔루션이 발표를 했고요. 특히 이 공장이 돌기 시작하게 되면 영업, 매출, 세금 공제까지 폭발적인 실적 반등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삼 분기까지 조정이 나오더라도 사 분기부터는 완벽한 탄력을 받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의견을 가지고 있어요. 그 말은 즉슨 뭐예요? 투자 시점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별표를 수만 개 치세요. 이걸 말씀하는 이런 뭐 유튜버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결국 투자의 시점은요, 맞습니다. 기대감에 상승하는 거기 때문에 미리 올라간다는 거예요. 사 분기부터 실적 바-, 어, 회복된다? 그때 실적 보고 투자하면 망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엔 맞아요. 엄청난 주가의 폭락이 있을 때 이때가 맞아요. 현저히 떨어지고 있는 지금 저가 매수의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미국에서 중국산 태양광의 모듈을 대체하고자 하는 지속적인 강제노동 금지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요, 이 아이알에이 세부 규정 강화와 함께 강제노동 금지법의 최대 수혜주가 될 수 있는 게 결국엔 중국의 아닌 태양광 셀을 공급할 수 있는 메이저 회사는요, 우리나라엔 하나뿐이고 그리고 전 세계엔 여섯 개 기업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중국산이 지금 셀을요, 우리 셀을요 얼마큼 차지하신 줄 알고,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맞아요. 미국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누구와 대체될 수 있겠다? 한화와 대체될 수 있겠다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겠고, 세 번째는 뭐예요? 결국엔 또 우리 분기보고서에 이번 나왔죠. 분기보고서를 자세히 들여다봐야 되는데 이 자세히 들여다보게 되면요, 미국 주택용 시장이 지속적으로 그렇습니다. 매출이 떨어지고 있었어요. 자, 근데 왜 그랬을까요? 그렇습니다. 이십오 디 조항 폐지가 충격적으로 발표가 되면서 우리 미국 정부에서 미국 개인분들에게 보조금의 혜택이 엄청나게 줄어드는 거, 그런 것들이 사실상 우리 한화솔루션의 악재로 잡히게 됐었는데, 이번에 주정부 단위 또는 민간 리베이트 연계 법안들이 지속적으로 추진하면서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에너지나 주택용 배터리 이런 결합 모델은 지금 주택용 수요 회복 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한화솔루션이 될 수 있는데, 한화솔루션의 실제 매출처는요, 미국이에요. 그죠? 근데 미국에서 세부 매출 내역을 보게 되면 실제 주택용 태양광의 매출 비중이 월등히 높아요. 그 말은즉슨 무슨 말이냐면 미국에서 지금 시장을 다시 개정하겠다라고 막 뛰어들고 있으면 결국 거기에 대한 큰 수혜도 또 누가 받을 수 있다. 그렇습니다. 이 분기 실적 부진 요인이었던 주택용 부분이 재부활할 수 있겠다. 그러면 다시 한번 주가가 원래 자리로 찾아갑니다. 그 원래 자리가 삼만 사천 원이라는 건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고요. 자, 아직도 네 번째입니다. 여러분들 첨단 소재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자, 지금 전기차에 대해서 관세를 십오 퍼센트까지 내렸습니다 라고 우리 대한민국이 미국과 타결을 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 있어요. 그게 바로 그렇습니다. 한화솔루션인데, 한화솔루션요, 여전히 그냥 태양광만 보고 있지만요, 시장에선 아닙니다. 자동차용 복합 소재를 발-, 어, 개발해내면서 첨단 소재 부분에 대한 매출 실적이 아주 눈에 부셔요. 실제 이 소재 업체로서 고객사를 현대기아, 테슬라, 전기차 업체 지엠모터스 이런 업체들과 함께 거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삼 분기에도 첨단 소재 분야는 흑자가 지속적으로 높아질 거다라고 하는 점은요, 증권가에서도 지금 여전히 아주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 걸 알고 계셨습니까? 자, 그리고 다섯 번째입니다. 바로 수소인데, 수소는 이재명 정부의 핵심 과제입니다. 에너지 정책에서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육 년까지 수소경제 기본계획에서 고압 탱크는 국산화의 핵심 과제다 라고 선정을 했어요. 이때 이재명 정부는요, 수소 인프라를 대거 투입하겠다라고 하면서 칠월부터 시작을 했고요. 특히 한화의 수소 생산, 저장, 운송, 수직 계열화를 맞춘 기업은 한화솔루션이 우리 계열사 중엔 유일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아직 이 시장은요, 이런 수소에 대한 어떤 핵심 인프라 수혜주로서의 반영은 되지 않았지만 이제 앞으로 터져나올 수소 테마가 상승하게 된다면 가장 강하게 튀는 종목이 될 수밖에 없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영상 보신 여러분들은 주식을 투자할 때 가장 기본 원칙이 뭐예요? 그렇습니다. 실적을 보고 투자하면 망한다. 실적보다는 스토리가 중요하고요. 스토리와 함께 정책과 어떻게 연계되는지, 이 정책은요, 미국과 그렇습니다. 한국이 핵심이 될 수 있겠고요. 여기에 테마적인 수소라든가 태양광이라든가 신재생에너지, 이런 테마성 수급이 주가 부양에 너무너무 중요하고 맞아요. 전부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화솔루션, 제가 이틀 전에 말씀드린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냥 매수하지 마세요. 적어도 맞아요. 삼만 원까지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세요. 그리고 이렇게 박스권을 칠 때 여러분들의 매수 타이밍이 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무작정 매수하시면 안 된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작정 매수하면서 야, 여기 물려 있는데요. 어떻게 해야 되죠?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의 저가 매수를 기회를 잡고 노리셔야 됩니다. 그런다면, 그런 투자자라면 뉴스의 흐름, 그리고 차트의 신호, 그리고 수급의 동향, 이 모든 것들을 면밀히 살피면서 민첩한 대응과 철저한 계획을 가지고 이제 이 시장에서 살아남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전략, 이런 대응 방법 모르고 머리 아프다, 어렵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생각하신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우리 실시간 소통방을 열었고요. 이곳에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한화솔루션 혹은 기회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우리 소통방 참여를 도와드리면서 결국엔 우리 정부 정책주와 아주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 한화솔루션에 대해서 가장 빠른 정제, 정부 정책에 대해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주가를 바라봐야 되는지 말씀드리면서 수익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도록 직접적인 도움을 통해서 여러분들 한화솔루션에 대한 성공적인 투자 할 수 있게 도움을 좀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네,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저는 또 이뿐만이 아닙니다. 결국엔 여러분들 지금의 시장은 엄청난 우상향 중입니다. 이때 여러분들 지금 우리 계좌를 보셨을 때 자랑은 아니지만 저처럼 불려 나가셔야 됩니다. 지금 마이너스 나고 있는 종목이 있으면 안 돼요. 그런 종목들을 투자하고 계신 여러분들 때문에 계좌 차곡차곡 또 쌓아나갈 수 있도록 결국엔 맞아요. 제가 여러분들 어떤 종목을 투자하고 어떤 종목들을 공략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 실시간 매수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 도와드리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팔월 일일 대한조선 시초가 매수를 통해서 오늘만 딱 팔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챙기는 모습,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시장 정말 안 좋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테마의 대장주들 잡아가면서 여러분들 계좌 회복할 수 있는 기회 꼭 노리셔야 됩니다. 이때 여러분들 어렵게 들어온다고 말씀드렸어요? 아니요. 쉽게 들어오시면서 여러분들의 계좌 극복해 나가고 여러분들의 이 기회 잡으시는 그런 여러분들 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쉽게 들어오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아직까지 안 누르셨으면 어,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일 초면 되니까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영상 끝까지 보셨습니다. 일 분 동안 여러분 더 집중하셔서 우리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까지 가져가신다면 여러분들 계좌 회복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이 종목도 꼭 가져가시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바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만 알 수 있는 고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데, 오늘 이 살펴본 종목 외에도 여러분들 주목해야 될 히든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시켜 드리지만 우리나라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은 투자자산 운용사인 제가 진짜로 주목하고 있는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숨겨진 가치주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가지고 왔는데, 이 종목은요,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조용합니다. 뉴스도 없고요, 공시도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게 바로 가장 좋은 종목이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기관이 팔 주 이상 연속 매집 중인 걸 확인했고요. 특정 투자조합이 수량을 틈틈이 늘려가고 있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가치주, 실적주, 매집주 이 세 가지의 삼죽 매력을 여러분 느낄 수 있는 종목인데, 제가 힌트 좀 바로 드리겠습니다. 바로 낮은 피이알, 다섯 배도 안 되는 저평가 상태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높은 성장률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신감을 내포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요, 이천이십사 년 실적은요, 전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이상 성장한 종목입니다. 거기에다가 안정적인 수익으로 이번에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지만 삼 년간 흑자 유지를 어, 하고 있고 꾸준한 배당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정감을 대폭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런 기업이 매력적인 진입점이 나온 상태인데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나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이 종목은요, 최근에 기관의 조용한 매집 신호를 제가 포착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 특정 투자조합이 지분을 꾸준히 확대 중이다. 바로 사모펀드, 사십구 인 이하의 사모펀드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무엇보다도 최근에 사외이사는 선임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사외이사의 파급력이 엄청나게 클 수 있겠다. 이를 통해서 자사주 매입까지 예고하는 움직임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걸 포석이라고 봅니다. 누군가 일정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확실한 흔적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실제 펀더멘탈 또한 여러분들 컨센서스가 지속적으로 어, 향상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컨센서스가 뭐예요? 예상되는 매출이 올해 이 분기만 해도 또다시 매출의 고점 돌파가 예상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이 히든 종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이 종목은요 단순히 테마 종목이 아니라 펀더멘탈 기반으로 시장에서 다시 재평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과거에 여러분들 우리 유일로보틱스, 한국카본, 서연이화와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실제 초기에는요, 다른 종목이 밀리기도 했고요. 기관이 실적 개선으로 엄청난 매집 통해서 큰 급등을 했던 종목이 바로 한국카본이었고요. 조용한 기관의 매집 이후에 재평가받은 대표적인 사례로서 서연이화도 바닥에서 무려 사백 퍼센트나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히든 종목처럼 처음엔 다들 조용했지만 그 흐름을 먼저 캐치하신 분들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종목은요, 지금 수급이 조용한 상태입니다. 정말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만 여러분들께 따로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종목은 단기 테마주가 전혀 아니라 가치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큰 성장을 도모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따라서 이 기회주, 기회주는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선제적인 정보와 전문적인 분석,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장이 알아차기 전에 투자 기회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 거기에다가 재평가 과정에서 여러분들도 투자 수익에 대한 창출을 할 수 있는 이 기회주, 히든 기회주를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은요, 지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기회주라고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발송해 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코드와 함께 분석을 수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종목 분석과 수신을 통해서 투자 전략까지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최적의 매수 타이밍과 투자 전략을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따라서 기관이 조용히 담는 종목, 그리고 실적, 수급, 가격까지 삼박자가 고루 갖춰져 있는 이 종목, 숨은 가치주로서 기회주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히든 종목, 그러니까 선물을 어떻게 받아보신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렇게 기회주라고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받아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는요, 먼저 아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본 지금 그 기회를 여러분들 먼저 잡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투자자산 운용사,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주식의 재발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